반갑습니다. 세상의 모든 고양이 채널입니다. 어, 오늘 영상은 고양이, 강아지, 반려동물 위한 전자제품 그 반려동물용을 소개하는데 어, 당연히 반려동물용은 아니고 사람용입니다. 어, 온도계하고 습도계 하나를 사봤습니다. 그 산소방, 산소 발생기를 그 설치할 때 어, 온도계, 습도계 이제 설치해야 되는데 어, 우리가 이번에 우리가 한 데서는 온도계, 습도계 가져다 주지 않더라고요. 그래갖고 어, 집에 있는 거 요거 설치했었거든요. 온도계 집. 왜냐면은 이렇게 밀폐되어 있기 때문에 금방 온도가 올라갑니다. 음, 요거는 왼쪽에 빨간 건 이케아에서 샀는데 기억이 이게 이천 원인가 사천 원인가 것 같은데 어, 기억이 가물가물합니다. 이천십육 년도에 겨울에 가서 어, 가을 겨울 사이에 이케아 가서 놀러 갔다가 하나 집어왔거든요. 이뻐서 집어왔는데 어, 이렇게 하면 이게 온도계 이십칠 도 온도계고요. 이렇게 하면 시계고요. 어, 알람, 알람도 됩니다. 그리고 음, 이렇게 하면은 알람, 요게 알람이고요. 알람 표시가 보시죠. 그리고 요거는 음, 타이머도 되고요. 네 가지가 됩니다. 그리고 두께는 요 정도 돼 있고요. 시계도 돼 있고, 시계는 지금 마-, 어, 이천십삼 년 되는데 맞춰 놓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어, 건전지 들어가고요, 뒤에. 어, 근데 요건 습도는 안 됩니다. 그냥 이뻐서, 빨간색 이뻐서 하나 사놓은 거고요. 그래서 온도, 온도는 지금 이십칠 도입니다. 그리고, 어, 습도가 되는 것도 하나 주, 주문해 봤습니다. 어, 사천 몇백 원 정도 하는데 인터넷에서 주문했으니까 어, 그 배송비가 이천오백 원에서 삼천 원 정도 붙습니다. 어, 판매처마다 조금씩 가격이 다른데 사천 원대에서 한 육칠천 원대까지 한, 음, 가격, 가격은 어차피 검색하셔서 싼 거 사셔야 되고요. 어, 배송비도 뭐 이천오백 원에서 삼천오백 원 사이 다양합니다. 다 합쳐갖고 칠천 원인가, 어, 칠천 원인가 칠천 몇백 원인가 준 것 같은데 기억에, 하여튼 요걸 받아서 왔는데, 어, 굉장히 작고 이쁩니다. 일단 대부분 뭐 하여튼 만 원 미만은 뭐 무르나 마느나 묻지도 따지도 않고 대부분 아마 짱깨들 거, 어, made in 그 차이나일 텐데요. 어, 그래도 그 돈 천 원도 아까운 것들이 엄청 많습니다. 짱깨 놈들 거는 뭐 천 원이 큰 돈은 아니지만은, 어, 천 원어치 샀는데 천 원짜리 사든 또는 만 원짜리 사도 십 원의 가치가 없는 것들이 엄청 많거든요. 짱깨 것들 잘못 사면은 짜증만 나고, 어, 갖다 버리려면 오히려 그 쓰레기 봉투 값만 들어가는데, 그래서 그래도 짱깨 것들 중에 괜찮은 거는 그냥 그나마 사, 샤오미입니다. 샤오미는 그래도 괜찮더라고요. 대신 또 샤오미 짱깨들 것 치고는 또 비쌉니다. 그래도 단돈 천 원이라도 아, 이게 비싸더라도 차라리 샤오미 게 난 게, 음, 사자마자 버리는 것보다는 쓰다가 버리는 게 낫거든요. 어, 인터넷에서 샀는데 조금 되게 작고 이쁩니다. 이게 어느 정도 작냐면은, 어, 크기가 빨간 거하고 비교해 보시면 알겠지만은, 어, 이렇게 차고 오백 원짜리 동전이거든요. 동전보다 조금 더 큰 거고, 어, 요거는 빵인데 빵보다도 훨씬 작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어, 둬도 되고 뒤에다가는 양, 양, 양면 테이프 붙여가지고, 어, 붙여 놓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산소방 내에 설치할 거로다가, 어, 사천 몇백 원 정도 배송비 포함해서 한 칠천 몇백 원에 샀습니다.
샤오미 것도 한 두세 종류 있어서 가격이 좀 다른데요. 요건 미니라는 거 샀고, 어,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하고 일 점 삼 센티미터입니다. 또 무게는 이십사 그램이니까 아주 가볍고요. 그러니까, 음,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고 여기 일 점 삼, 일 센티미터보다 더 큽니다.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파란 게 달려있는데 아마 잡아 뽑으면 이게 뭔가 그 안에, 음, 건전지가 터지게 되는 것 같죠. 어, 예, 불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씨알 이공삼이 얇은 그 손바닥만한, 손바닥만한 리튬, 리튬 건전지 넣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어, 얘는 건전지 요런 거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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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삼, 삼 에이짜리가 두 개 들어가거든요. 어, 요거, 요거 네오라는 건데, 어, 다이소에서는 짱깨용 건전지인데 굉장히 좋습니다. 짱깨 것 중에서도 그래도 괜찮은 게 요 다, 네, 다이소에서 파는 건전지가 상당히 좋습니다. 가격도 싸고. 어. 현재 이십, 정확하게 해서 소수점까지 나옵니다. 이십칠 점 육 도고 오십이, 음, 습도가 오십이라는 거고요. 이십칠 도 나오고, 어, 뒤에다가 양면 테이프 붙여가지고, 어, 산소방에 넣어줘도 되고 필요한 곳에 붙여도 되고 냉장고에 붙여도 됩니다. 그래서 오늘, 어, 그냥 고양이 강아지를 위한 반려동물을 위한 온도계 습도계, 어, 소개드렸는데, 왼쪽 거는 그냥 덤으로 온 거고요. 오늘 소개드리려는 건 샤오미 거. 일단 샤오미가 그나마 낫습니다. 샤오미 거 그 체중계도 하나 집에 있고, 샤오미 거 그 심장사상충 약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모기채도 괜찮고, 그 드릴도 하나 삼, 삼만 원 주고 샀는데 그나마 괜찮습니다. 다른 거 좀 싸다고 만 원, 그 삼만 원 할 거 만 원짜리 사면은, 음, 곧장 쓰레기통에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나마 샤오미는 이렇게 그래도, 어, 쓸만합니다. 어, 크게 비교해 보시면은, 어, 오백 원짜리, 오른쪽이 오백 원짜리인데 오백 원짜리보다도, 어, 조금 더 큰 정도입니다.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니까요. 어, 그리고, 어, 파이보다, 어, 파이보다는 훨씬 더 작을 수 있죠. 자, 양면 테이프 이용해 가지고 뒤에다 붙여 가지고, 어, 벽에다 붙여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붙인 다음에 영상을 다시 올려, 어, 돌려보겠습니다. 음, 요게 산소방의, 음, 산소방입니다. 리빙 박스, 어, 리빙 박스라고 그러나요? 그냥 플라스틱 박스, 음, 갖고 개조한 건데, 여기 옆에다가, 어, 양면 테이프 천 원 주고 산 거, 문방구에서 천 원 주고 산 양면 테이프 붙인 다음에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습도하고 이십팔 도, 습도 사십팔 도 나오죠. 음, 이렇게 해서, 음, 산소방에 쓸 수 있는 그 목적으로 샀지만 그 뭐 냉장고에 붙여도 되고 여러 군데 다 그 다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어, 집사님들 참고하시라고, 어, 우리가 산소방에 붙이려고 산 음, 크기는 요 정도입니다. 오백 원짜리 동전이니까 상당히 조그맣고 가볍습니다. 대신에 그 뭐야 받침대 같은 건 없습니다. 그냥 세워놓은, 그러니까 네모난 게 반, 네모난 거 반들반들하니까 세워놓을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뭐 받침대도 있고 조금 더 크고 그런 거는 뭐 칠천 원, 팔천 원도 되고 뭐 만 원도 넘습니다. 그러니까 어, 적당한 거 사시는데 일단 작은 게 좋아서 어, 붙이기도 좋고 해서 작은 거 좋아서 작은 걸 샀습니다. 자, 오늘 고양이 강아지를 위한 그 전자제품 중에서 온도계, 습도계 한번 소개를 해봤으니까 어, 이런 것도 있다 한번 참고하시고, 가격은 조금씩 천차만별입니다. 사천 원에 파는 데도 있고 뭐 칠, 팔천 원에 파는 데도 있으니까 잘 검색하셔갖고 사고, 어, 배송비도 뭐 이천오백 원에서 삼천오백 원 사이 다양하니까, 어, 전체적인 거 고려하셔갖고, 어, 가격 검색 비교하셔서 사시면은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 세상의 모든 고양이 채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